안녕하세요. 회복의 열망과 배움의 열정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한걸음 회복교실 타임쌤 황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강의입니다. 주제는 회복은 변태다. 들어보셨나요? 여러분들 애벌레가 어, 나비까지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는 변화와 성장의 모습들, 이걸 보고 우리는 변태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몸집만 커지는 게 아니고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모하는 거죠. 어, 회복은요, 그냥 어, 술만 끊는 게 아니고요, 삶이 새로워지는 것을 어, 회복이라고 하고, 이거는 바로 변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의 어, 첫 번째 변태의 일 단계, 즉 애벌레 단계죠. 이때 어떤 생각들을 저희가 갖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 시기에는 많은 적들이 내 먹잇감이다 하고 이렇게 콕콕콕 조사서 먹으려고 하는 어, 적들이 너무 많죠. 도망간다고 해도 자기는 열심히 도망가는데 금방 와서 이제 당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연약한 존재의 애벌레 시기가 치료 시작 단계입니다. 저는 술을 마실 수가 없어요. 주변에서 술을 마시면 안 된대요 라고 하는 본인의 자각보다는 어, 주변의 상황과 여건에 맞춰서 본인이 못 먹는 상황이라고 인지하고 살아가는 단계입니다. 그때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무조건 살아남아야 돼요. 왜냐면 붙으면 지거든요. 그렇게 나에게 유혹을 줄 수 있는 모임이나 사람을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십이 단계라고 하는 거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텐데, 그 십이 단계에서 일 단계에서 삼 단계를 잘 실천하는 단계입니다. 즉, 내가 스스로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어, 나보다 더 위대한 힘께서 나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내용이 담겨져 있는 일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의 내용들을 잘 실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평온함을 청하는 기도도 매일같이 외우셔야 돼요. 어, 하느님, 어쩔 수 없는 것은 어, 받아들일 수 있는 평온함을 주시고, 어쩔 수 있는 거는 바꿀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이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라고 하는 짤막한 기도문이에요. 음, 어쩔 수 없는 것을 수용하는 그런 평온함을 달라고 기도하는 기도문이 굉장히 적합합니다. 지금 모든 게 다 새로 시작해야 되고, 가진 건 없고, 그리고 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도 없는 상황에서는, 아, 내가 술로 인해서 이렇게까지 망가졌구나, 아, 나는 알코올 중독자구나, 이렇게 수용하고 어, 그걸 인정하는 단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그때는 이제 추, 치료 중간 시기예요. 그때는 나비의 변태 과정 중에 번데기라고 하는 시, 시기가 있죠.
완전한 나비가 되기 전까지 거기에서 굉장히 안전하게 그 시간들을 보냅니다. 술을 안 드시고 한 이 년에서 사 년 사이 정도가 되시면 그 번데기의 시기예요. 자각 단계인 거죠. 내가 스스로가 내가 다른 어떤 환경이나 다른 사람의 지시에 의해서 술을 안 먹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가 이제는 술을 안 먹어야 되는 이유를 분명하게 안 거예요. 한 일 년이 넘어가야 그런 단계가 와요. 번데기 단계에서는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 그 모임에서 이제 십이 단계 같은 거 가르쳐 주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떤 내용인지 조금씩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술을 한 잔도 안 마시고, 어, 일 년을 한번 지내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술의 무서움을 안 상황이 된 거죠. 자신을 검토도 하셔야 되고, 어, 자신이 변화하기 위한, 완전히 성체가 되는 그 나비가 되기 위한 준비를 완벽하게 하는 그런, 어, 십이 단계의 육 단계까지를 잘 마스터 하셔야 되고요. 계속 술을 안 먹는 회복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바뀌어져야 할 것들을 하나씩 바꿔내는 용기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습관들을 만들어가는 시기가 바로 두 번째 번데기 단계죠. 마지막 세 번째, 드디어, 어, 변태의 마지막 과정, 뭐예요? 나비가 되는 과정을 갖죠. 우리 회복자들이 어떤 생각을 갖냐면, 저는 더 이상은 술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술 없어도 이 세상 잘 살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생각을 갖는 단계입니다. 자신한테 위협적이었던 모든 상황들이 하나도 위협적이지 않아요. 술자리에 가서도 나는 음료수 마-, 마시면서 다른 분들 다 이렇게 술을 따라 드릴 수 있는 정도의 내공이 생기고요. 너무 비참하고 너무 지옥 같았던 그 시절을 기억해내고 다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모든 것을 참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는 그 단계가 바로, 어, 삼 단계, 치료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렇게, 어, 회복자의 생각들이 변태의 과정을 겪으면서 인격적으로나 삶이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단주의 기간 그리고 회복의 과정들을 쭉 가져가시는 게, 어, 올바른 회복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어요. 우리 에이에이에서는 이걸 보고 이제 온전한 생활, 또 온전한 회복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변태의 과정을 통해서 꼭 회복에 성공하시고요. 새로운 삶, 또 행복한 삶으로 완전히 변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